자, 그런 얘기죠. 오늘 본문도 어, 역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찬송이고 고백입니다. 이십팔 편, 백이십팔 편에 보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성전 중심이잖아요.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러니까 늘 성전에 올라가는 성전 중심의 삶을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게 이론이 아닙니다. 이론이 아니고 본인의 경험을 통해서 얻은 고백이나 간증이다. 우리가 시편은 그냥 어떤 사람이 자기의 어떤 주관적인 체험이라기보다는 공동체가 경험했던 하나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공동체가 경험했던 하나님, 이론이 아니고. 그래서 거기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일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라. 경외 그리고 도에 행하는 자. 그래서 경외란 말은 하나님을 섬긴다 그런 뜻이죠. 그냥 하나님을 섬기고 그냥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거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다. 그럼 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나요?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잠언 삼 장에 보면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런 표현이 있거든요. 범사에 좋은 일이나 나쁜 일이나 성공이나 실패나 또는 내 마음에 드는 일이나 마음에 들지 않는 일이나 모든 일들 가운데 거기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께서 거기서 일하신다라고 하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을 말한다. 거기다 써놓으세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경외란 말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을 말한다. 그리고 그 도, 말씀이죠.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가 복이 있다. 경험이에요, 경험. 그러니까 이 시편의 대부분의 말씀들은 개인의 경험입니다. 경험을 통해서 얻은 고백이고, 어떻게 보면 오늘날 우리가 말한다면 마치 조직신학 같아요. 조직신학.
어떻게 조직신학을 이렇게 참 구체적으로 설명했나 할 만큼 시편은 굉장히 조직적으로 이렇게 말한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범사에 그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는 복이 있다. 어떤 복이 있나? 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내 손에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다. 그 말은 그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간섭하신다. 그런 써놓으세요. 하나님의 간섭, 범사에 하나님이 간섭하신다. 우리가 창세기에 보면 이삭이 생각나잖아요. 이삭. 어, 이삭이 그랄이라고 하는 이 블레셋 땅에, 남의 땅에 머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말씀하기를 너는 가나안 땅을 떠나지 마라. 그리고 다른 애굽이나 이런 곳에 가지 마라. 근데 사실은 이삭이 살던 그때도 가나안 땅에 굉장한 기근이 있었다고. 그럼 당연히 당연히 이삭이 음식을 구하러, 양식을 구하러 가나안을 떠나서 애굽으로 가야 되거든. 하나님 말씀하길 가지 마라. 내가 그랄에 거하라. 그랄에 거했어요. 말씀대로. 사실은 그때 그랄 땅에도 굉장한 기근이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랄에 거하라고 하는 그 명령대로 그 아래, 그랄에 거하고 있는 이삭에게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시냐면 어디 가서 우물을 파든지 물이 나는 거예요. 여기 가서 물을, 여기서 우물을 파도 물이 나고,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우물을 뺐잖아요. 그럼 주고 또 여기 가서 우물을 파는 거예요. 그럼 또 여기서 우물이 나요. 그 말씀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환경이 어찌하든지 조건이 어찌하든지 하나님 뭐 하신다고요? 간섭해 주신다. 아멘. 하나님의 간섭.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간섭만 해주시면요, 어디든 상관없어요. 어디든. 우리가 조건 많이 따지잖아요. 이런 조건 저런 조건 상관없다고요. 이삭을 보자니까요. 어디서 우물을 파도 물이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고 범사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은 그런 복을 주신다. 아멘. 저나 여러분이 이런 복을 평생에 받기를 바랍니다. 또 어떤 분은 동으로 갈까, 서로, 서로 갈까, 남으로 갈까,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어디나 하나님이 개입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 다음에 어떤 복이 있느냐? 삼 절 시작. 내 집 내 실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상에 둘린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이 가정의 복이다. 가정의 복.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가정의 복을 주신다. 그랬어요. 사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받으리로다. 오 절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복 즐겁시다. 시온, 예루살렘. 백이십팔 편이 어디에 올라가는 시라 그랬죠? 성전. 그러니까 여기서 시온이라고 말씀한, 표현한 단어, 그리고 예루살렘, 이게 다 성전을 의미해요. 성전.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 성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복을 주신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생활 자체가 성전 중심, 성전. 우리가 민수기를 공부하면서 시내산을 떠나기 전에 하나님이 이렇게 진을 다 정해 주시잖아요. 여기에 모세, 그리고 레위 해서 쭉 열두 지파를 지파별로 이렇게 동, 남, 서, 북 해가지고 하나님이 그 지역을 다 정해 주시죠. 근데 그 중간에 뭐가 있었다고 그랬죠? 성소. 그 중간에 성소가 항상 있는 거예요. 이백만 명이 광야를 쭉 지나가는데 항상 같은, 같은 하나님이 질서를 다 정해주셨고 어느 쪽으로 가든지 그 질서대로 쭉 정해주셨고 항상 그 안에는 뭐가 있어요? 성전. 오늘날로 말하면 성전이죠. 교회죠. 성막을 그 가운데 두었다. 성소, 성전, 예루살렘, 시온 이런 것들은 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다. 근데 오늘도 우리가 지역적인 교회 중심도 되지만 그것을 영적으로 말하면 항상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항상 하나님 중심으로 한다. 교회 중심으로 하는 것이 복된 것이다. 아멘. 중심으로 사는 것이 복된 것이고 우리가 이렇게 교회 중심으로 살다가 하나님 나라 가는 거 아닙니까? 아멘. 네.
그 다음에 백이십구 편으로 가면 이것도 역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표제문에 되어 있죠. 아, 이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국가적인 위기에서 어떻게 벗어나는가, 국가적인 위기 가운데 드렸던 고백이고 찬송이다. 일 절 시작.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저희가 나의 소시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게 하였도다. 저희가 나의 소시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게 하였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그러면서 삼 절도 박하는 자가 내 몸, 내 등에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다. 그러면서 원수들로부터 당했던 여러 가지 고난, 국가적인 고난과 위기를 표현하고 있고요. 그러나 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의 손을 끊으셨다. 오 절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는 수치를 당하며 이와 같이 망한다. 그래서 국가적인 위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변에 있는 블레셋, 애굽, 때로는 앗수르 여러 나라들로부터 많은 국가적인 위기를 당했잖아요. 그 국가적인 위기를 당할 때 이들이 경험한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정학적으로, 지리적으로 보면요, 참 신기해요. 여기가 이제 이렇게 해서 가나안, 이스라엘이잖아요. 거기 블레셋. 위로 가면 앗수르, 밑으로 가면 애굽, 위로 가면 모압, 암몬, 멀리 가면 바벨론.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이라고 한 나라는 이렇게 긴 나라잖아요. 주변에 다 원수들이에요. 다 원수. 이스라엘 백성들을 적극적으로 도운 나라가 없어요. 다 원수들입니다. 하나님은 왜 하나님이 사랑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 편안하게 두시지? 주변에 다 원수들이라니까요. 원수들로부터 둘러싸인 그 나라. 근데 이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고 이 나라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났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변의 나라들로부터 여러 번 블레셋이 공격했다가 또 나면 조금 있다가 앗수르가 공격, 앗수르가 공격했다가 조금 나면 또 애굽에서 나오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주변의 나라들로부터 원수같이 그렇게 괴로움을 당하고 위기를 만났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간섭하심으로써 그들이 경험한 것은 뭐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에요. 그러니까 어제도 우리가 말씀드렸는데 우리에게 오는 고난은 간증이에요. 간증. 보다 써놓으세요. 고난은 간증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일들이 다 잘 되게 하시면 우리에게는 간증이 없습니다. 음, 간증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고난이 많을수록 이런 우리는 개인적으로나 교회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국가적으로 간증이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고난을 바라보는 관점, 이 안경을 다르게 해야 돼요. 어떤 위기를 만났을 때, 아, 마귀 들었다, 귀신 들렸다. 물론 그것도 맞아요. 근데 그렇게만 말하고 그리고 있으면 우리는 한 단계 더 높아가는 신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위기를 돌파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실 때도 보면 이렇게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면 바로 여기 가나안 지도를 보면 여기 애굽이거든요. 나와서 이렇게 올라가면 뭐 홍해를 건널 필요도 없어요. 네, 그들이 이 광야 길을 갈 필요도 없다고요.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하시지 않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사십 년을 그들을 힘들게 괴롭게 했던 광야 생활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 광야는 학교였어요. 학교. 그들을 훈련하는 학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게 하는 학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가르치는 학교. 네. 그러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다 그냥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된다. 그 형통이다. 그러면 안 된다니까요. 그게 형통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개입하심을 경험하도록 하나님이 툭툭 던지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오는 어떤 위기나 고난을 해석을 잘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들로부터 계속 공격을 당하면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많은 상처가 있어요. 근데 그 상처 하나하나가 뭐예요? 간증거리라니까요. 그래서 신앙은 해석이에요. 해석. 해석을 잘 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이 문제를 신앙적으로 해석해야 돼요. 네, 이것을 무조건 마귀 들렸다, 사탄이 역사했다, 이렇게 치부해버리면 우리의 신앙은 이 단계를 못 벗어나요. 이 위기를, 이 고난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해석을 하고 이 고난의 의미가 뭔가를 알고 이 고난 속에 개입하시고 간섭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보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해석을 잘해야 돼요. 해석. 그러니까 지금 위기 가운데서 벗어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또 경험을 간증으로 말하잖아요. 사 절 보면 시작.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의 줄을 끊으셨다. 이게 간증이라니까요.
위기를 통해서 벗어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간증을 해요. 많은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개입하시고 간섭하신 것을 보면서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시다. 그래서 악인의 그 줄을 끊으셨다라고 고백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또 당당하게 자신의 간증을 얘기합니다. 오 절 시작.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는 뭘 당한다고요? 수치를 당한다. 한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의 나라들로부터 굉장히 공격을 받아서 괴로웠지만 그 고난을, 그 위기를 통과한 다음에는 봐라, 봐라. 너희들이 우리를 공격했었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희를 치셨잖아. 그러면서 만인에게 고백하기를 시온을 미워하는 자는 수치를 당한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괴롭히는 자는 반드시 수치를 당한다. 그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고난을 통한 국가적인 위기에서 경험한 고백이고 선포라니까요. 네. 어, 그래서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이 고난의 터널을 통과한 사람과 고난의 터널을, 터널을 통과하지 않은 사람은 질적으로 달라요. 이 퀄리티가 다릅니다. 믿음의 퀄리티가 틀려요. 고난을 통과한 사람들을 보면요, 하나님 앞에서도 굉장히 겸손하고요, 사람 앞에서도 굉장히 겸손하고 차분합니다. 네. 참 신기하죠. 똑같은 사람인데, 똑같이 하나님을 믿는데 어떤 사람들은 차분하고 겸손하고 어떤 사람은 아직도 들레고 있는 거예요. 아직도. 내가 뭘 할 수 있는 것처럼 막 이런 거예요. 아, 저분은 조금 더, 조금 더 익어야 되겠구나. 그렇죠. 우리가 과일을 봐도 선 과일을 먹으면 셔요. 맛이 좀 이상해요. 근데 익은 과일을 먹으면 참 맛있어요. 네. 사람도 그래요, 사람. 사람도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간섭하심과 개입하심을 경험한 사람과 고난 없이 그냥 막 이론적으로 한 사람과는 질적으로 달라요. 질적으로. 뭐가 다를까요? 성품. 성품이 달라요. 그러니까 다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백이십구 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국가적인 위기를 경험했어요.
주변에 있는 블레셋, 애굽, 앗수르, 모압, 암몬, 바벨론 등의 여러 나라들로부터 국가적인 위기를 경험하면서 그때는 그 전쟁을 경험하고 그때는 참 여러 가지 힘들고 낙심도 됐지만, 그러나 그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간섭하시는 손길을 보고 이들은 이렇게 경험을 우리에게 말했고, 그 당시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뭐 한 거예요? 선포예요, 선포. 아멘. 우리는 오늘 어떤 일을 만나고 있습니까? 내 생각과 다르고 내 기도의 제목과 다르다고 해서 우리가 실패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안 들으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시고 반드시 개입하시고 간섭하십니다. 단 뭐가 다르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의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절대 믿음의 끈을 놓으면 안 됩니다. 어떤 경우에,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가야지, 어떤 경우에도 이 믿음의 끈을 놓으면 안 돼요. 그럼 원수들이 우리를 보고 박수를 막 치는 거예요. 요즘에 보면요, 시대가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절망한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본인들은 말하지 않는데 절망하고 낙심하고 우울하고 그런 분들이 많다니까요. 또 왜 그럴까요? 시대적 흐름이 그런 거예요. 시대적 흐름. 그러나 시대적 흐름이 그럴지라도 우리는 시대를 역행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을 우리는 경험하게 돼요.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경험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개입하심, 하나님의 간섭하심. 오늘도 한번 보자고요. 응? 여기 입구에 보니까 그 건물을 벌써 그냥 다 없앴더라고요. 아주 여러 가지 건물이 있었는데 보기도 그래도 흉했던 건물들을 어느 날 그 포크레인이 오더니 삼 일 만에 다 없애버렸어요. 하나님의 손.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포크레인보다 더 강한 하나님의 손. 우리의 삶의 현장에 개입하시고, 비록 우리가 만나고 있는 문제가 우리를 힘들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이 우리에게 개입하시고 간섭하신 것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범사에 간섭하시고 개입하시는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백이십구 편을 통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국가적인 위기를 만났지만 위기 중에서도 하나님이 여전히 개입하시고 간섭하심을 통해서 시온을 괴롭히는 자들은, 범하는 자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수치를 당한다고 간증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여정에서 경험하는 여러 가지 위기들이, 어려움들이 우리를 힘들고 때로는 아프게 하고 우울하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의 인정, 하나님의 개입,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날마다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음을 인정하고, 그러나 하나님의 크신 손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날마다 승리케 하옵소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개입하시고 간섭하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옵소서. 송기범 집사님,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믿음으로 극복하도록 도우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품고 넉넉히 승리하도록 큰 힘도 더하여 주옵소서. 이 물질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